진실은? 빠빰. 오, 예. 진짜네. 진짜구나. 아, 방금 문제를 깨우쳤는데 말이죠. 이 어셈블리 테이블 간 들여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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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여쓰기인 거냐, 들여쓰기인 거냐고. 아, 이제는 엘리베이터가 없지? Blaze rod를 만들 방법을 찾아내봐. 어떻게 쓰는 거지? 기억이 안 나네. Blaze rod 만드는 법. Blaze rod 만드는 법. 못 만드는구나. Blaze rod를 만드는 방법은? 아, 있네? 금하고 redstone을 많이 낭비하면 되는군요. 아, 낭비해봅시다. <laughs> 물음표. 낭비해봅시다. 뭐 어때? 문제 있겠어? 앞으로는 자원이 넘쳐날 건데 말이야. 무슨 문제야? 좋아. 여기에서 ender pearl, ender pearl. 도가니도 필요했어. 딴딴따단따단따단딴딴따단따단딴. 울이 필요하네? 울? 만들지 뭐. 좋아. 엔더탱크 완성이다. 좋았어.
헤헤헤헤헤헤헤헤. 레이저 어떻게 만들지? 이것도 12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24개가 들어가네요. 다이아는 <laughs> 다이아도 24개. <laughs> 밥 좀 먹고 하자. 24개. 24개 완성. 다이아몬드 24개가 있을 리가 없죠. 구소. 손도박하나. 후자케르나. 마이닝 월드. <laughs> 갔다 와야 되나? 다이아가 좀 많이 있으면 좋을 텐데. 저 뭐였죠? 저거? 쿼츠였나요? 네, 쿼츠였었죠? 그래, 너희는 너희 맘대로 싸워봐 한번. 맘대로 싸워, 맘대로. 안 말릴 거니까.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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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Yeah. Yeah. 구멍이 뻥 하고 뚫렸네. <laughs> 구멍이 뻥 하니 뚫렸다. 중앙은 여긴데 난 왜 쳤다 한 거지? 이걸? 도매로 나왔으면 어쩌려고. 집에 그거 있죠? 이번에 받은 자이언트 큐브. 제발 터지지 말길 바랍니다. 진짜 터지지 않는, 안 터지기만 해도 돼 진짜. 돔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어? 안 터지기만 하면 돼. 이걸 아트라 부르는 거야. 아, 아트다, 아트. 잠깐, 잠깐. 안 오네. 으아! <laughs> 아파요. 죽네?
죽어버렸다. 대헷! <laughs> 대헷!
아이고,
오늘 몇 번 죽은 거야? 두 번째? 벌써 두 번째?
어디 가고.
이런 상황을 보고 어? 이거 없네? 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또 뭔 짓이야 이게.
기침.
너 하고 너 하고 너 하고 너 하고 너 하고 스컬은
우와.
전시해두고
다 죽었어.
결국 다 죽었네. 나는 말이야, 어? 돔을 원한다고? 돔을. 막 이상한, 네, 폭탄 같은 거 나오지 말고. 난 그 아트 별로 마음에 안 들거든? <laughs> 좀 나에게 아트란 자연, 응? 자연 좀 불러내봐. 이 자이언트 찬스 큐브야! 몇 개 있죠? 27개 있으면 바로 복권 하나 더 긁는 건데. 복권이 되었다. 1번, 2번, 3번, 아, 1번, 2번, 3번, 3번, 2번,
2번?
링, 미미. 됐죠? 쿼츠 좀 넣어두고. 쿼츠 하나만 돼.
아버지.
하, 어디 보자. 딴. 마그네틱 크래프트죠, 이거. 뭐, 그건 좀 나중에 하고. 이거 해야 되는데. 레이저 12개. 다이아. 다이아. 결국 여긴가? 결국인가? 답은 그거밖에 없는 것인가? 답은 정녕 그것밖에 없는 것인가?
정령 그것밖에 없는 것인가? The Divine Sword. Sharpness 10. 그거에서 나오면 좋겠다. Disenchanter에서. Nutrient Distillation. 어? 영양증류액이네? 좀비 발전기 나오면 게이득? <laughs> 게이득. 이걸로 뭐 할 수 있는 거라는데? Plural fertilizer 만들 수 있구나. 메가루버. 응, 파기. 너네도 필요 없는데. 책장에 넣어놓고 봅시다. 자, 한번 광질 가보죠. 광질 한번 가보죠. 아, 아직도 이문점이야. 왜 여긴 없지? 왜 여긴 걔네가 없지? 소가? 아싸. 상자 게이드? 광질 좀 해봅시다. 아차. 다이아몬드가 여기 많죠? 꽤 낮은 좌표인데도. 아, 꽤 높은 좌표인데도. Redstone도 좀 많고. 횃불을 안 만들어 왔네? 즉석에서 만든 나무도 없고요. 반대쪽 도착.
금이.
금이네? 집에 금 부족하죠? 금도 좀 가져가고.
철이네? 철이네.
철 있고. 철은 집에 좀 많은데? 좀 너무 많은데? 어? 행운이 다 안 발렸었구나. 아, 아니네? 행운 더 발렸네? <laughs> 더 발리지 말라고. 야, 450분에 505잖아. 초과했어, 행운이. 행운 초과됐잖아. 어쩔 거야. 행운 초과됐다고.
밥이 없네? 에러 발생.
다 먹었다. 그치?
쿼츠네? 차지 들어있습니다. 예. Yeah.
깨지고.
이것도인가?
아니, 아니?
그건 일반 쿼츠네요. 핫.
석탄
석탄은 딱히. 뭐야? 뭐 캔 거야?
석탄.
아, 석탄 캤네.
캐네? 응?
뭐야? 거미가 사네? 스폰 되는구나. 폐광인가? 설마 그런 구조물까지 표현되어 있겠어?
응.
있으면은 매우 감사한데.
아니, 여기는 것 같아. 어? spawner가 몸이 spawner네.
뭐야? Spawner다. Oh yeah.
몸이
Oh yeah, spawner.
응.
아니, 잠깐, 싱글인데 왜 렉이 걸려? 가만히 있어, 자식아. 오, spawner가 있네요.
오, 그런 것까지 있네.
아, spawner가 있으면 폐광도 있겠는데? 희소식입니다, 저에겐. 디믈렛을 얻을 수 있으니까. 렉시카 보타니아네요. 집에 없었죠? 있나요? 그리고 캣 음반을 얻었고, 이거는 캐갑시다. 자원입니다. 딜리셔스 자원.
살짝 바꿔볼까?
가득 찼다. 동굴도 있네요, 이거.
보이다.
오스뮴 있고. 그러고 보니 오스뮴을 원래 월드에서 본 적이 별로 없구나. 오스뮴 따위. 다이아 많던데.
응.
다이아 많던데.
왜 한 개
아, 지면까지 올라와 버린 것 같은데? 아, 헛걸음했습니다.
서로 보이네.
꼭 반개가 부족해. 일로 가봅시다. 오즈미움. 네, 막장.
뭐 막장밖에 해줘.
이 월드 막장이구먼. 이 위로 더 가볼까요?
뭐야? 여기 있으면 어? 아.
횃불 끝. 브라이트 최대인가? 최대네. 석탄을 캐도 횃불을 못 만든다. 아, 잠깐. 아니지. 있을 거 아니야.
고래뿔?
정답.
설마?
정답. 있네? 와. 오케이.
정답.
예상치 못한 이득, 예상치 못한 발견.
막장.
응, 막장이야. 짭. 그러고 보니 나 되게 비싼 광물 쓰고 있구나, 곡괭이로. <laughs> 다크스틸. 후덜덜.
어? 용암이다. 아니네? 뭐야?
What?
응? 뭐야?
What the...
응? <laughs> 어이가 없다?
What the fuck?
왜 이렇게 어이가
여러분, 제가 말했죠.
지옥에서
제가 말했죠. 아, 제가 항상 이런 시간대면, 이런 때가 되면 말하는 게 있습니다. 맷돌 손잡이가 빠지면은 뭐라고 할까요? 동생아?
응?
맷돌 손잡이가 빠진 걸 뭐라고 <laughs> 야, 다 말한다 말해줘야지, 어?
어이가 없네.
다시 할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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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생아, 맷돌 손잡이가 빠진 걸 뭐라고 한다고 했지?
어이가 없네.
<laughs> 어이가 없네. 지금 내 상황이 그거야.
지금 사기잖아 너.
어? 지금 내 상황이 그거란 말이야. 토치, 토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지?
그 덕분에 다이아를 발견하게 됐어.
안 되네.
<laughs> Small step to big reward. Big reward라니. Big word.
오늘
오늘 몇 번 죽는 거니? 아휴, 이렇게 죽기도 힘들다. 이벤트 할까요?
그게
<laughs> 너무 짜증나는데? 나 이렇게 만복친지, 개복친지 몰랐어. <laughs> 나 이렇게 개복친지 몰랐다고. 나
뭐
왜 이렇게 개복치야? 어? 나 왜 이렇게 개복친데? 왜 이렇게 개복치야, 나 진짜. 지금 심각하잖아. 1번, 2번, 3번, 4번.
테스트
Questbook 있고. 에휴.
진짜 끝났어.
에휴. 오늘 몇 번 죽니, 나 진짜. 다음 뭐 별거 없죠? 횃불 있고, 횃, 아, 하나만 버려야 되는데.
20개.
아, 틴.
어?
버섯이다. 버섯은 좀 희귀한데?
무슨 신경
그러고 보니 생각해보면
14개.
쿼츠, 차지 쿼츠 비율이 다이아몬드만큼 아니었나요? 음? <laughs>
자, 더야!
어? 롤!
어? 몇 개?
11개. 아, 좋습니다.
잠깐만, 16개가 있었으니까.
27개로 일단 목적 달성이네요. 뭐 먹어? 채. 먹을 수 있을 줄 알고 기대했는데.
아, 코치 무더기.
쿼츠, 쿼츠.
딴따다다단. 아, 기분 좋다. 이게 바로, 아니지. 잠깐. 적절한 사자성어가 기억나지 않아. 어? 적절한 사자성어가 기억나지 않아. 어? 깨졌네? <laughs> 하!
다이아!
하! 놓고 갈 뻔했네. 아유. 아유, 아까 그거 못 찾았으면 놓고 갈 뻔했네. 완전 울 뻔했네. 아이고. 23개. 아, 좋습니다.
23개.
집에 돌아가도 하나밖에 안 써요. 돌아갑시다. 하, 좋다. 아, 좋다. 집에 다이아 저만큼밖에 안 남았어. 하, 레저 12개 되네. 오케이. 팅글리 레이저. 가운데다. 빰! Amulet of Growth. 이거 찬스큐브입니다. 텍스처 바뀌었어요. 할로윈이 꽤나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벌써 바꿔? 설치해도 못 씁니다. 파이프 없잖아요. 뒤에. 아따가 아프네. 잠깐. 그러고 보니 여기 밝기 표시가 잘못되고 있나? 이 두 개만 안 자랐죠 아까? 얘네가 안 자라는 이유는 밝기 부족밖에 없... 아, 잠깐. 부족할 리가 없잖아.
바로 옆에
바로 옆에 횃불 있는데? 카펜터즈 토치가 제대로 못 밝히나? 아닐 텐데? 라이트 레벨이 제로야 얘네는. 아, 이메이트는 13인데? 음? <laughs> 음? 음?
엄마 지금 3시 50분이에요.
응? 영상 끊고 가겠습니다.